구약성경 시편 22편 16절로 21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소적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여호와여, 멀리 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구하소서. 나를 사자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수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아멘. 시편사색 22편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현실에서 하나님을 찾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와 같이 어려운 그런 상황을 처음 겪는 건 아닙니다. 이전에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 마치 아니 계신 것 같을 정도로 자기 삶의 문제에 확 휩싸여서 죽음의 고비 앞에 번번이 노출되는 그런 시간들이, 세월들이 있었어요. 그런 이제 경험치가 있었기 때문에, 영적인 경험치라 그럴까요? 이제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어느 정도의 뭐 내비게이션, 이렇게 이걸 어떻게 하면 이 길을 빠져나갈 수 있겠다라는 나름의 <clears throat> 아예 초행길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영적인 내비게이션이 어느 정도 작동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아마 우리도 그러실 겁니다. 이렇게 인생에 어떤 뭐 고난이랄까요? 뭐 역경 또 이런 것들이 전혀 없다가 이제 뭐 생겨난 분도 있지만, 크고 작은 뭐 인생을 살아오면서 크고 작은 그런 문제들을 겪으면서 나름대로의 그런 상황이 올 때 내가 어떻게 처신하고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나름대로의 어떤 노하우, 뭐 그게 세상적인 노하우가 될 수도 있고 인간적인, 또 보편적인, 또 어떨 때는 이제 영적인 어떤 그런 노하우들이 좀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다윗도 그런 거거든요. 다윗도 이제 그런 건데, 시편 22편을 이제 기록할 때는 너무 또 매서운 거예요. 이게 이제 알긴 알겠는데, 전에도 한번 그와 같은 경우를 좀 경험은 했는데 또 이거를 맞이하니까 그와 유사한, 아니면 그거보다 강도가 더 센 그런 것을 맞이할 때 너무 이게 또 매서운 거예요.
너무 아픈 거예요. 너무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실은 우리도 그렇잖아요. 아우, 목사님, 내가 다시는 그 길은 다시 경험하고 싶지는 않다. 이미 통과는 했지만 다시 그 길 가려면 아우, 손사래를 칠 겁니다. 아우, 나는 그건 다시는, 난 그런 거는 죽어도 나는 그건 다시 겪고 싶지 않다. 이런 게 있으실 거예요. 근데 다윗은 그런 게 있는데 또 그걸 맞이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아프고 매서운 겁니다. 이런 때 여러분 어때요? 우리가 겪는 가장 큰 어떤 어려움 중에 하나는 현실 따로 하나님을 신앙하는 게 따로일 때가 많아. 이런 때. 왜냐면 괴리감이 너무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나의 삶의 어떤 문제 있잖아요. 어떤 나의 현실 문제가 있는데 이게 너무 큰 겁니다. 근데 거기서 하나님은, 물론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앙하고 또 하나님을 구하고 막 이랬지만 하나님께서 여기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는 것 같아요. 너무 모질 정도로, 너무 모질 정도로 막 금식도 하고 막 울며 불며 기도도 하는데 묵묵무답이에요. 묵묵무답. 이게 어떤 한계점에 다다르는데도 하나님 묵묵무답. 그 한계점을 지났는데도 묵묵무답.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 그 속에서 그냥 그런 주어진 환경 속에서 세월이 그냥 확 휩쓸려서 그냥 가는 거예요. 그게 뭐 5년이 됐든 10년이 됐든 그런 속에서 그냥 하루하루 주어진 하루를 그냥 가는 겁니다. 하나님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관심이 없다기보다 하나님은 내 문제하고 별개의 분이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점점 내 삶의 무게, 내 삶의 문제는 이런 거고 내 현실 문제는 이거고 이게 너무 각박하고 이게 너무 큰데 아무리 이 하나님과 연결시켜서 그분에게 구하고 그분을 의지하고 역사해 달라고 막 하는데 그분이 묵묵무답이 그냥 하루 이틀이 아니라 5년, 10년이 훌쩍 그냥 지나가는, 뭐 광야의 길을 가는 이스라엘 백성 40년, 오 이렇게 40년 동안이 너무 길다 그랬는데 그게 길지 않을 정도로 내 인생 가운데 10년, 20년, 30년, 40년 뭐 그렇게 지나가는 거죠. 내 삶의 문제하고 하나님은 별로 상관이 없는 분이시구나. 그러면서 하나님을 아주 좋게 여기면 그냥 종교적 테두리에 그냥 묶어놓는 거죠. 그분을 떠나기엔 뭔가 찝찝함이 있고 또 혹시나 하는 게 있죠. 또 혹시나 하는 게 있어서 그냥 그분을 종교적 테두리에 놓고 이제 예배에 그냥 나와서 힘없이 이렇게 앉아있다가 그냥 가고. 내 삶의 문제는 여전히 있기 때문에 그 문제하고 나는 사투를 벌이는 지가 뭐 5년, 10년 막 이상이 되는 막 그런 세월을 보낼 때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삶의 어떤 데이터가, 이런 신앙의 데이터가 막 쌓이고 쌓이면 어느 때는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도 있어요. 아, 이건 아니구나. 아, 별로 소용이 없구나. 하나 쓸모가 없구나. 내 삶의 문제 쓸모가 없구나. 그러면서요, 하나님보다 더 크고 더 실제적인 대상들이 있다는 거에 눈이 떠지는 거예요. 뭐예요? 다른 것이 더 크게 보이는 거예요. 뭐가 더 크게 보일까요? 즉각적인 거예요. 아주. 사람이 더 크게 보이고 또 사람이 더 실제적인 거예요. 하나님보다. 하나님 아무리 막 애달복달 막 그렇게 해도 하나님은 묵묵무답인 것 같은데, 사람은 그 너무 큰 사람이 막 그냥, 러시아의 나발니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푸틴에 대한 아주 불의를 폭로하는데, 푸틴의 어떤 위상은 거의 신적 존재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근데 이 사람도 별것도 아닌 걸로 잡아넣어서 지금 사경을 헤매게 만들어요. 젊은 사람인데. 그러니까 다 그런 상황에서 누가 더 크겠어요? 뭐 하나님 막 찾고 그러는데 그 푸틴이라는 존재가 훨씬 더 큰 거죠. 어때요? 또 권력이라는 거 있죠. 엄청 크죠. 그 권력 앞에 서면 하나님은 순식간에 연기처럼 사라지는 것 같아요. 너무 강력한 것, 더 실제적이고 더 크고. 그 앞에 딱 서면 벽 앞에 서는, 거대한 벽 앞에 서는 것 같죠. 돈이요? 돈 앞에 한번 서보세요. 그러면요, 하나님이고 뭐고 없어져, 순간에. 막 하나님 하는데 그분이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 상황에 노출될 수 있죠. 또 상황이 있죠. 우리가 맞이하는 위기의 상황들이 있어요. 그런 순간을 맞이하다 보면 그 앞에 하나님은 아니 계신 것 같죠. 무용지물 같죠. 홀연히 사라지는 것 같단 말이에요. 여기 한번 다윗을 볼까요? 여러분 한번 다시 이렇게 말씀 보시면 16절로 18절을 보면 이런 게 나와요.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여러분, 지금 이 18절 같은 경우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그 겉옷을 제비 뽑는 그 장면을 연출하고 있는 그런 대목이죠. 예언적 시죠.
개들이 나를 에워쌌고 뼈를 셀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뼈가 다 부서진 거예요. 그 자기 속옷까지도 겉옷까지도 다 이게 벌거숭이가 된 겁니다. 벌거벗기게 해서 자기 속옷과 겉옷까지 다 그걸 제비 뽑아서 갖고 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 어때요? 이게 극한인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상황 속에 또 보세요. 21절을 보면 사자의 입에서 구하소서 그래요. 그러니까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소나이다. 이런 고백들이 이 지금 다윗을 둘러싸고 있는 이 삶의 어떤 모습들, 이 하나하나가요, 하나님을 찾기에는 너무 강한 존재들로 자기를 에워싸고 있는, 에워싸는 정도가 아니죠. 실질적으로 개가 막 물어뜯듯이 자기를 물어뜯고 치받고 막 이런 가운데 막 그냥 온몸이 만신창이가 돼서 뼈가 다 무너지고 깨지고, 지금 그런 상황에 지금 다윗이 놓여 있다는 것이죠. 수모와 멸시 뭐 이런 건 말할 것도 없고요. 우리들 가운데 이런 어떤 우겨쌈, 에워쌈을 경험한 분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런 가운데 하나님은 찾죠. 근데 하나님을 찾는데 아무런 응답이 없는 거야. 가만히 관망하는 것 같은, 그냥 지켜만 보고 계시는, 아니 그 자리로 나를 내모으신 것 같은. 그럴 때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일단 첫 번째는 죄책감이에요. 죄의식. 그게 신앙이 좋은 사람이 그런 거예요. 아, 내가 뭔가 잘못한 게 있구나. 그래서 하나님 날 벌 주시는구나. 심판하시는구나. 날 저주하시는구나. 내가 무슨 죄를 져서 이런 거는, 이거에 대한 게 너무 이제 강하게 죄책감, 정죄의식, 죄의식. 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을 향한 원망, 불평, 불신이 또 한쪽에서 엄청 잘하죠. 하나님 살아계신 거 맞냐고, 사랑 맞냐고, 능력 있는 거 맞냐고. 원망과 불평과 불신이 또 가득하죠. 한쪽에서는 정죄의식, 죄책감, 분노, 두려움, 막 이게 한쪽에서 많으면서 또 한쪽에서 원망, 불평, 불신, 이게 막 혼재되어 있는. 왜냐하면 너무 강한 세력이 자기를 완전히 그냥 막 압사시키듯이 찌그러뜨리듯이 막 페트병을 막 여러분 이렇게 찌그러지잖아요. 막 그러듯이 나를 너무 우겨싸 버리니까 뼈가 다 무너질 정도니까 이게 압박감이 얼마나 강한지 감당할 수가 없는 수준이죠.
근데요, 다윗은 여기서 이제 길을 더 찾아요. 초반보다 지금 중반으로 넘으면서 더 길을 찾는데 뭐냐면, 여러분 막 원망할 수 있죠. 다윗이라고 왜 힘들지 않았겠어요? 뭐 그건 초인인가요? 니체가 말하는 초인인가요? 아니죠. 그도 뭐 어려운 게 있었겠죠. 이 시에 뭐 다 담을 수 있겠어요? 어려움과 뭐 그런 모든 복잡한 심경을 다 지나면서 여러분 어때요? 그것도 사치인 거예요. 막 원망하고 불평하고 막 이렇게 불신하고 막 정죄의식 막 이런 것도 알고 보면 다 사치예요. 뭐 앞에 사치예요? 죽음 앞에 다 사치인 거예요. 우리는 아직 내려놓을 게 있어서 원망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지금 어느 지경 그 선을 넘은 거예요. 어느 정도 넘었냐면 지금 자기 어제 고백처럼 자기가 사망의 진토에 누운 거예요. 그냥 이렇게 딱 달라붙은 거예요. 이렇게 딱 원어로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 거예요. 지금 그냥 죽어도 그냥 이상할 게 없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의 끝자리에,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는 그게 죽음이죠. 그걸 우린 죽음이라고 하죠. 그 죽음 앞에서는 진짜 인간 본연의 감정이 나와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 당신 아니면 난 살 수 없습니다. 이 고백이 나와요. 그러니까 힘이 완전히, 다윗이 사무엘상 하에서 이런 고백 하잖아요. 사울 보고 죽은 개 같은 나를 왜 이렇게 자꾸 대하십니까? 이렇게 사울에게 그 고백을 하잖아요. Dead dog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것을 dead dog training이라고 그래요. DDT. 죽은 개 훈련. 와, 나는 벌레요. 난 사람이 아니니다 그랬잖아요. 나중에 가면 다윗이 하나 더 고백해요. 나는 죽은 개라고 그래요. 그 나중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죽은 개는 어때요? 툭 쳐도 여러분 반응하나요? 반응이 없어요. 그러니까 끝자락까지 하나님 몰고 가시는 거죠. 그 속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원망, 불평 이런 것도 다 사라지고 이제 뭐예요? 인간 아주 본연의 하나님이요, 저를 멀리하지 마십시오. 멀리하지 마십시오. 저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지막 그의 고백을 한번 들어볼까요? 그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19절로 21절인데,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구하소서. 나를 사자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결국은 이 막다른 골목에서 그를 도와줄, 그가 부르짖을 대상은 단 한 명도 없어요. 다 자기를 에워싸서 죽이려고 하는 하이에나거든요. 그러니까 그가 그 가운데 그래도 부르짖고 의지할 수 있는 분은 또 이전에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여전히 하나님이신 거죠. 근데 너무나 혹독한, 너무나 매서운 이런 상황 속에서 그는 이전에도 하나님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구하지만 그는 어때요? 이 더 센 상황 속에서 과연 하나님은 진짜 더 강하게 자기의 인생 가운데 이 사망의 늪에서 자기를 건져내실 수 있을까라는 그런 시험대 위에서 또 뭡니까? 그런 상황으로 하나님은 몰고 가신 거고, 거기서 단련하시는 거고, 너무 혹독하게 단련하시는 거죠. 혹독하게 단련하는 가운데 그의 믿음을 한 걸음 더, 정말 한 걸음 더 확 상승시키는 그런 계기로 지금 이끌어가고 있다는 것. 근데 지금 다윗은 그것을 이제 더듬더듬 자신의 이전의 경험 속에서 또 길을 찾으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지금 하나님께 지금 점점 더 하나님께 초집중하는, 더 집중하는, 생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는 가운데서 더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지금 또 간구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들 가운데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경험치들이 다윗 가운데는 또 하나의 영적인 어떤 믿음의 층이 형성이 돼서 이제 지층이 형성되는 거죠. 그의 안에 수많은 영적인 지층이 이제 형성해서 아주 단단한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그렇게 해서 빚어지는 거지. 그냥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냥 빚어지는 법은 거의 없다고 저는 좀 봅니다. 그만큼 고난과 환난이 아주 많죠. 예, 그만큼 그런 거죠. 누굴 봐도 그렇죠. 그래서 이런 고난, 이거는 사람마다 이제 처하는 상황이 다르죠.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이 다윗을 보지만 또 우리가 처한 상황은 다윗과는 또 다른 시대에 놓여 있고 또 처한 상황이 다르지만 본질은 똑같죠. 네, 본질은 똑같죠. 그 속에서 어떤 영적인 지도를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데 우리의 끝자락은 여전히 현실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찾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진 피터슨도 그 얘기하잖아요. 다윗, 현실에 뿌리 박힌 영성. 다윗을 우리가 시편을 통해서 다윗의 영성을 계속 들어가면 너무 현실적인 사람입니다. 너무 현실적인 사람인데 너무 현실적인 삶에 하나님을 계속해서 그는 하나님을 끌어들여요. 그러니까 따로 놀지 않는다고요. 현실 따로, 현실의 문제 따로, 삶의 문제 따로, 하나님 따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배용, 하나님이 어떤 뭐 가정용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 인생의 중심부에 계속 끌어들이는 거예요. 어떤 문제에도 하나님을 계속 끌어들여요. 계속 대입을 시킨다고. 다윗의 영성이 그래요. 사도 바울도 계속해서 예수님을, 복음을 계속해서 자기의 삶의 현장 가운데 끌어들여요. 우리는 좀 그렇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이럴 때는 뭐 하나님을 뭐 찾고 뭐 하지만 이런 때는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생각이 세상에서 하는 대로 뭐 이렇게 할 때가 있는데 다윗은 어떤 훈련을 계속 받냐면 삶에 하나님을 끌어들이는 훈련을 계속 받습니다. 그게 삶과 하나님을 따라가는 게 일치를 이루는 삶. 그게 다윗의 영성이다라는 것을 시편에서 특별히 우리가 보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이 있죠. 그죠? 우리의 삶이 있어요. 우리 삶 속에 또 어려운 일들이 있어요. 그 일에 하나님은 아니 계신 분이 아니라 깊숙이 들어오셔서 역사하는데 이게 하나님의 길과 내가 생각하는 길 너무 다를 때가 있다는 거. 거기서 우린 괴리감을 때론 겪을 수 있는데 결국은 그 속에서 일치를 경험하는 것, 그게 다윗의 길이라는 것을 여러분 이 시편 22편을 우리가 쭉 나가면서 좀 보게 되는 겁니다. 그 전에 시편도 이렇게 보면서 제가 느끼는 건 너무나 현실적인 사람이다. 근데 너무나 현실적인 삶의 문제에 너무나 현실적인 하나님을 구하고 있다. 너무나 현실적인 하나님을 구하고 있다. 아까 하나님보다 더 크게, 더 밀접하게 다가오는 수많은 세력 앞에서도 하나님을 더 크게, 더 밀접하게 여기는 신앙을 가지고 추구했던 자, 그 자가 바로 다윗이다 라는 걸 본다면 우리의 삶의 길도 이 다윗에게서 찾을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이 다윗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고 또 하나님이 아니 계신 것 같고 무용지물 같고 쓸모없는 것 같고 막 내 삶에 즉각즉각적인 반응이 없는 것 같다 하더라도 여러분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면서 신앙 생활을 하는, 하나님을 내 삶의 현장에 밀접하게 끌어들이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